오. 해치지 않아. 뭐야? 그거 뭐야? 복순아. 어우, 당혹스러워. 어우, 당혹스러워. 못 끌고 가. 막 끌고 가. 어떡해. 어떡해. 걔 뭐야? 응? 복순아. 아이고, 당혹스러워. 아이고, 당혹스러워요. 아, 죽겠어요. 로봇 청소기가 돌아가는데. 일로 와. 어디가? <laughs> 궁뎅이를 실룩실룩 실룩실룩. 그거 먹는 거야? 어구, 그거 먹는 거야? 거기 멈췄대, 멈췄대, 꼈대. 얘도 살려달래. 응? 간다. <laughs> 이빨로 물으면 어떡해. 아, 촌스러운 것. 띠리디리디리디리디. 복순아, 그걸 이빨로 물으면 어떡해. <laughs> 강아지 하이파이브? 하이파이브? 아, 잘했어. 하이파이브? 엄마랑 하이파이브. 잘했어. 하이파이브? 아이고. 뭘 이걸로 놀래. 복순아. 으이씨, 왜 이걸로 놀래? 으이씨. 으이씨. 아니야.